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현대차 기아입니다. 자, 바닥에서 다시 리턴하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예. 자, 한미 정상 아이알에이 개정 논의 소식, 예, 이러면서 예, 어제 좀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예. 자, 이제 아이알에이는 아시다시피 한국산 전기차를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들, 뭐 이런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죠. 예. 자, 이런 것들을 재협의한다, 이런 예, 흐름에서 지금 요새 정상회담을 하고 있죠. 예. 자, 요게 굉장히 좀 사실은 크죠. 예, 금액이 칠천오백 달러이기 때문에 예, 천만 원이에요. 예. 자, 이런 게 이슈가 돼서 좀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충당금 문제도 좀 있었죠. 예, 그러면서 현대차 기아가 좀 주춤했었습니다. 예. 자, 요럴 때 보면 시장 대비 상당히 강했죠. 시장이 주로 무너진 게 유월, 구월, 시월이었어요. 그죠? 근데 얘는 유월에 닫고 올라가고 또 구월에 닫고 올라가고 이런 좋은 흐름을 보였으나, 예, 이런 단기 악재들 몇 개가 나오면서 예, 좀 하락을 했었습니다만 다시 방향을 잘 잡고 있다. 자, 충당금 문제는 좀 temporary한 일시적인 그런 예, 현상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예, 영업 손실에 예, 막, 어, 지장을 좀 줬긴 했지만 예, 대세에 큰 영향을 전 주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목표치 영업이익을 예, 달성하는 데는 조금 차질이 생겼지만 예, 그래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는 데는 예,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뭐 최근에 차 출시만 봐도 아이오닉 예, 뭐 후속도 상당히 좋았고 기아 예, 이브이식스도 여전히 잘 나가고 있고 또 뭐 내, 마지막 내연기관이 될 뭐 그랜저들 뭐 이런 것들, 예, 그랜저 뭐 예, 대기도 상당하다고 좀 하죠. 자, 이런 것들 뭐 그리고 수출 환율 이런 것들 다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게 일단 현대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이런 공격적인 영업과 어, 실적 속에서는 예, 주가가 탄탄하게 방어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십칠만 원, 십육만 이천 원 예, 없으신 분들은 매수해도 충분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지난 영상 돌려보시면 예, 있습니다. 이 주간에 걸쳐서 얘기를 했었고요. 예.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연말에 어떤 흐름을 갈까요? 문제는 여기서 꺾여 올라갔으면, 그리고 충당금 문제가 좀 안 나왔었으면 지금 각도는 한 이쯤 있을 텐데 그런 게 좀 아쉬움에 남는다는 거죠. 그러한 사소한 하나하나 하나가 예, 결국은 막판에 주가를 예, 높이를 좌우하는 그런 팩트가 될 수 있다라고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연말 목표가는 저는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요 사이를 좀 잡을게요. 네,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아무래도 대형주는 올라오는 시간이 상당히 걸려요. 사실 떨어지는 시간도 상당히 걸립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낙하하는데 한 달 반이 걸렸어요. 예. 자, 뭐 오늘 현대차 상한가 가면 얼마입니까? 예, 여기네요. 이십 몇만 원이지만 그럴 가능성은 일도 없어요. 예. 자, 그만큼 반대적으로 내려가는 것도 한계치가 있고 올라가는 것도 한계치가 있다는 거죠. 대형주들은. 예. 자, 간혹 뭐 아이티주들은 뭐 신기술 이러면서 예, 상당히 높이 올라. 자, 어제 뭐 카카오 같은 경우도 한번 보세요. 예. 그제죠. 아, 저기 금요일 날. 자, 이 시총 이십 위 안에 있는 종목인데 고가가 이십 퍼센트예요. 예. 근데 현대차는 이렇게까지 올라오기가 쉽진 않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십칠 퍼센트. 이때는 뭐 애플카 이런 거였죠. 이십사 퍼센트. 이런 일이 흔하, 흔하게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근데 쌍고 맞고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이런 조절이 있었다는 거죠. 예. 자, 현대차 연말 목표가 예, 이십만 원, 예, 이십일만 원 요 정도 잡고요. 일단 중요한 건 요 라인으로 다시 회귀하는 게 예, 최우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 라인입니다. 그 라인 가격이 한 십팔만 오천 원 되겠네요. 그죠? 여기 올라가면 십구만 원. 자, 기아는 예전엔 앞전엔 훨씬 강했는데 여기서부터 어딘가 이제 삼각수렴이 무너진 다음부터는 좀 더 약세를 보이고 있죠. 예. 기아차는 연말 목표를 팔만 여기까지 가기가 조금 더 멀어요. 현대차보다 여기까지가. 그래서 기아차는 한 팔만 원 정도 예, 연말 목표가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미 이 삼각수렴이 무너진 상태죠. 예, 무너진 타-, 상태이기 때문에 추세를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이제 긴 추세로 나중에 바꿔놓을게요. 이렇게. 자, 얘도 쐐기형으로 좀 바뀌었죠. 예. 자, 기아차 팔만 원까지 일단 보시면 되고, 뭐 둘이 어차피 뭐 실적, 예, 이런, 예, 추세나 흐름이나, 예, 리스크나 장점이나 다 똑같기 때문에, 예, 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만, 예, 수급에 의한 차이는 있겠죠. 예, 조금 더 외인 concern이 누가 많으냐. 예, 근데 지금은 또 현대차가 예, 수급은 외인 수급이 더 좋다는 거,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차 기아 연말 목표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